안녕하세요. 금일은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 발주 동향 및 중국 조선소 BLACK_LIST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 발주 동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는 한국 렌즈 벙커링 산업협회가 있어 렌지 관련 산업 전반에 대한 주요 정보 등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국 렌즈 벙커링 산업협회에서 발간한 렌즈 벙커링 월간 시장 동향의 내용을 인용하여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 발주 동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선박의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발주한 선박의 동향을 보면 탈황 설비 스크러버 장착 선박의 척수는 6,078척으로 23년 대비하여 15.6% 증가하였습니다. 최근 몇 년간 대표 친환경 연료 선박으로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 선박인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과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척수는 1262척으로 23년 대비하여 25.4% 증가하였습니다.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경쟁자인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척수는 396척으로 23년 대비하여 69.2% 큰 폭의 발주 증가가 있었습니다. 노르웨이 선급 덴브의 통계에 따르면 렌지 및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증가 추이를 보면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증가 추이가 상대적으로 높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박은 2020년 8척을 시작으로 서서히 증가하였으며 23년에는 133척, 24년에는 113척의 선박 발주가 있었습니다. 특히 2023년에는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박이 시장에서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대규모 선대를 보유하고 있는 선사들은 대체 연료의 다각화를 모색하면서 미래에 대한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하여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박 발주에 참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24년 하반기부터는 메탄올 연료의 공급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연료 가격이 렌지 연료 대비하여 상대적으로 높게 형성되고 있어 메탄올 선박 발주를 줄이고 렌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 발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영상의 차트에서 보듯이 M조와 동일한 열량 기준으로 렌지와 메탄올 연료의 가격을 비교하면 메탄올의 연료가 상대적으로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렌지 및 메탄올 추진선 연도별 신규 발주 동향을 보면 2023년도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 선 발주는 133척이며 렌지 이중연료 추진선 발주는 153척입니다. 2024년에는 메탄올 이중연료 추진선 발주 113척으로 축소되었으며 렌지 이중연료 추진선 발주는 298척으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선주들은 렌지 이중연료 추진선으로 발주 방향을 선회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같은 친환경 연료 추진 선박이 발주되는 상황에 한국과 중국 조선소의 수주 상황을 보겠습니다.
24년 발주된 친환경 연료 추진 선박은 총 411척이며 이들 선박 중 중국 조선소가 359척을 수주하였습니다. 한국 조선소는 25척을 수주하여 중국 조선소에는 열세를 보였습니다. 선종별의 친환경 연료 추진 선박의 발주 동향을 보면 컨테이너 운반선은 244척 발주로 친환경 연료 선박 시장을 리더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동차 운반선이 두 번째로 많은 친환경 연료 선박 발주가 있었습니다. 한국 조선소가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는 탱커 선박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많은 선박 발주가 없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4년 다른 선종에 비해 탱커 선박의 친환경 연료 선박 발주가 저조하였다는 것은 앞으로 기회가 올 수 있다는 해석을 하여 봅니다. 미국 정부가 화석 연료에 대한 정책을 우호적으로 전환하면서 미국산 원유의 수출이 증가한다면 탱커 선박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고 더불어 친환경 연료 선박의 발주가 동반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둘째로 중국 조선소 블랙리스트 소식입니다. 25년 1월 25일 영상에서 중국 Y선 기업의 미국 제재 소식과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2025년 1월 7일 미국 국방부는 미국 행정부가 중국의 최대 해운선사인 카스코를 군사기업으로 지정하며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또한 미 국방부는 카스코를 비롯한 중국의 중국해양석유공사, CNOOC, China State Shipbuilding Corp, China Shipbuilding Trading Co, Sino Land and Sea Holdings와 같은 해운, 조선, 에너지 분야의 핵심 기업들을 블랙리스트에 포함시켰습니다. 이것은 해양산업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목적으로 풀이됩니다. 블랙리스트에 오르면 구체적인 처벌을 수반하지는 않지만 미국 기업이 해당 기업과 거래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블랙리스트에 오른 사실만으로도 글로벌 기업들은 법적 리스크와 미국 제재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CSSC와 카스코와의 거래를 꺼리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반적으로 블랙리스트에 등재되면 다양한 규제를 받게 됩니다. 첫째는 거래 제한 사항으로 미국 기업과의 거래가 제한됩니다. 이는 미국 기업들이 블랙리스트에 오른 기업들과의 신규 거래를 자제하거나 기존 거래를 중단하게 만듭니다. 둘째로 수출 규제로 블랙리스트에 오른 기업들은 미국에서 생산된 기술이나 제품을 수입할 수 없습니다. 이는 첨단 반도체, AI 기술 등 민감한 기술에 대한 접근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셋째는 금융 제재로 블랙리스트에 오른 기업들은 미국 금융 시스템에 접근할 수 없으며 미국 내 자산이 동결될 수 있습니다. 넷째는 브랜드 변경 시도로 일부 기업들은 블랙리스트 규제를 피하기 위해 자회사를 설립하거나 브랜드를 변경하는 등의 시도를 하지만 이러한 시도도 규제 당국의 감시를 받습니다.
카스코의 블랙리스트에 올라감에 따라 COSCO shipping이 가입하고 있는 해운동맹 오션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 기업과 우방국 업체들이 COSCO shipping과의 거래를 줄이게 된다면 해운동맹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CSSC, China State Shipbuilding Corporation는 여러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데일리언 Shipbuilding Industry Company는 중국에서 가장 큰 조선소로 다양한 상업 및 군사 선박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장낸 Shipyard는 상하이에 위치한 이 조선소는 주로 대형 상업 선박을 건조합니다. 허동종화 Shipbuilding은 렌즈 운반선 및 기타 특수 선박을 건조하는 데 특화된 조선소입니다. 광주 호황표 Shipbuilding은 다양한 상업 및 군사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입니다. 광주 웬총 Shipyard는 컨테이너선 및 기타 상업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입니다. 상하이 웨이저카오 Shipbuilding은 대형 상업 선박을 건조하는 데 특화된 조선소입니다. CSSC, China State Shipbuilding Corporation의 시가총액은 약 146.964억 위안입니다. 이를 원화로 환산하면 약 27조 2천억 원 정도입니다. 한국 조선소의 대표 기업인 한국조선해양의 시가 총액은 약 16조 1716억 원입니다. 중국에서 제일 큰 국영 조선기업으로 시가 총액에서 한국조선해양을 넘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조선소에 선박을 발주하고 있는 유럽 선사들의 향후 선박 발주에 있어 이 같은 규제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현재의 규제를 넘어보다 강한 중국 기업에 대한 규제가 진행된다면 중국 조선소의 해외 기업과의 거래 차단은 지난 화웨이 규제와 유사하게 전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향후 시장 변화를 예의주시하며 사업 전략과 투자에 유념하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